햇살이 반짝이는 평화로운 숲속에 작고 귀여운 아기 다람쥐 토리가 살았어요. 토리는 세상에서 도토리를 가장 좋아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토리는 아주 특별한 도토리를 발견했어요.
와, 이렇게 크고 반짝이는 도토리는 처음 봐. 이건 정말 특별해. 아껴두었다가 가장 배고픈 날 먹어야지.
토리는 소중한 도토리를 아무도 모르는 커다란 나무 밑에 조심조심 숨겨두었답니다. 며칠 뒤 차가운 바람이 쌩쌩 불고 숲에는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토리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배고프다. 아. 맞다. 나의 특별한 도토리. 이제 그걸 먹어야겠어.
토리는 신나게 달려갔지만 이게 웬일일까요? 도토리를 숨겨둔 곳이 아무리 찾아도 기억나지 않았어요.
어떡하지? 내 도토리, 내 소중한 도토리, 흐앙.
토리가 엉엉 울고 있을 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빛과 함께 숲의 여신이 나타났어요.
아가야, 왜 그렇게 슬피 울고 있니?
제가 아껴두었던 소중한 도토리를 잃어버렸어요. 여기 어디 묻어뒀는데 못 찾겠어요.
슬퍼하지 마라, 아가야. 네가 잃어버린 그 도토리는 땅속에서 깊이 잠들어 훗날 아주 커다란 나무가 될 거란다. 그리고 그 나무에서는 더 많은 도토리가 열려서 너와 다른 친구들에게 풍성한 선물을 줄 거야.
정말요? 하지만 전 지금 배고픈걸요. 나무가 다 자랄 때까지 기다릴 수 없어요. 저는 지금 당장 제 도토리가 그립단 말이에요.
그랬구나. 미안하구나. 너의 마음도 모르고 너무 먼 미래만 이야기했네. 지금 너의 슬픈 마음이 가장 중요하지. 자, 이리 오렴.
숲의 여신은 토리의 손을 잡고 커다란 버섯 뒤로 데려갔어요. 그곳에는 다른 다람쥐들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맛있는 도토리들이 가득 숨겨져 있었답니다.
와, 도토리다. 정말 많아요.
그래, 하나를 잃어버렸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렴. 숲은 언제나 너에게 새로운 선물을 준비하고 있단다.